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세 청년들.
벌써 2주일째 안 보이잖아. 아니, 나올 거야.
아니. Oh, they be waiting for him.
모의고사.
어? 설마 고등이란 말이야? 가자.
이때 드디어 나타난 마스크맨.
Wow, look at all the fangirls.
아쉽지만 오늘이 제 마지막 공연이 될 것 같네요. 오랫동안 기억하겠습니다.
Do it Instagram.
사람 볼 줄 모르는 이 두 사람.
겉멋 뜬 넘치고 실력자 없어. 더 볼 것도 없겠다. 가자.
Yeah, wait.
그들의 발걸음이 슈퍼스타를 알아보고
오빠 so mysterious.
Oh, his mask has the little symbol.
Oh, the code.
Dakota.
그렇게 공연이 끝난 후 마스크맨을 찾아온 세 청년들.
Oh no.
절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지. 홍대 인디씬의 콜드플레이, 밴드 스파이나인의 기타리스트 아, 도저히 거절할 수 없는 제안.
Spy 9.
Yeah, I'm good. No, thank you. All right, have a good day. <laughs>
I'm gonna be a doctor. I'll see you. <laugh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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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chill, chill. Wait, wait, hold on. I'm sorry.
왜 이렇게 경솔해? 홍대 콜드플레이라니까? 거부. No.
I said no. No, no, no. I'm not taking no for an answer.
오디션 곡은 3번 트랙. 들어보고 기타 리프랑 서브 보컬 파트 연구해서 와. 합격하면 스파이나인의 멤버가 되는 걸 허락하지.
Said no. Yeah.
시간은 금요일 오후 6시. 장소는 밴드 성지 클럽 스파크 연습실이야. 어?
거절을 한 후 자신의 열정을 가둬둔 곳으로 온 은결.
음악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라도.
Wow, he's got a lot of whoa.
끊을 수 있을까?
You can't quit, bro. That thing's a drug. Hey, we trying to quit alcohol. <laughs>
그 새끼 영입 제안받고 튄 거라니까.
실력 있는 인기 멤버 영입이 시급해.
걔는 아니라니까. 마스크를 왜 하겠냐. 학원은 자신이 없는 걸.
심리 아니라고는 없는 새끼. 눈이 다 하잖아. 잘생긴 마스크를 삐집고 나오. 5만 원 빵?
이때 잘생김을 한껏 묻히고 나타난 은결이.
아까 그 제안 아직도 유효한가요?
Yo, cough it up. Yeah.
대신 조건이 있어요. 첫째, 사정이 있어서 마스크는 절대 못 벗어요.
학업보다는 학업이, 학업보단 가족이 우선.
No.
Yo, he said it, man. Y'all know the terms.
밴드 멤버가 될 수 있나요?
한편 세경을 잊지 못하는 이 알바생.
뭐가 되겠다고?
최세경 남친. 진실을 알려줘? 최세경이다!
교문 앞에는 최세경 얼굴 한번 보겠다는 인근 남자 학생.
Wow.
입시 경쟁률보다 빡세.
볼 수 없을 겁니다.
Oh, explains why she acts deaf.
학교 레슨 연습 합주 연주회 사교회 틈이 없어요, 틈이. 가정환경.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미 남친이 있다는 거지.
Oh.
She has a boyfriend?
이미 집안끼리 합의 끝낸 사이래.
Oh.
약혼자나 다름없어. 그래도 결혼은 내가 할래.
부자의 의사의 밴드까지 하는 넘사벽인 이 남자.
아, 네가 그렇게 쉽게 넘을 수 있는 벽이 아니야.
He literally climbed over the wall.
Oh, great. Oh no. Oh no.
몇 연주를 하는 세경에게 또다시 반해버리는데
Oh my God. That's him right now. Oh my God.
Nah, I would be in love if that was him.
Phenomenal.
구석에서 실실 쪼개고 있는 이때.
맞죠? 저번에 봤던 그 아이스크림집 알바.
No, ice cream shop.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여긴 어떻게 들어왔어요?
초대를 받고요.
초대?
Nah, it's cap.
누구 초대?
파티 주최자? 어, 맞아. 저기.
서한여고 이사장이 이 파티 주최자고 내가 그 이사장 딸인데.
Oh.
넌 뭐야?
내가 초대했어.
Oh.
세경이 네가?
그때 아이스크림 값을 제대로 계산 안 한 것 같아. 따라오세요. 제가 지갑을 안 가져와서.
She escorting him out.
Oh, right! He bet I would never. That's boy. That's
I think she's gonna send him out.
줄은 몰랐어.
Of course.
서로 말을 놓을까? 왜냐면 나도 고등학교 2학년.
쓸데없이 인생 낭비하지 말고 시간을.
Oh.
너 여기서 더 질척거리면 스토커가 되는 거야.
Yeah, he already is a stalker.
실패자나 다름없고.
나 스토커 아니야.
Boy.
아, 아직 나에 대해 잘 모르잖아.
이런 드레스를 입고 장차 내 스승이 될지도 모르는 교수님들 앞에서 완벽한 연주를 선보이려면 얼만큼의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들까?
퀴즈.
Is it a quiz?
너랑 나는 사는 세상이 달라. 난 인맥풀에서 놀아. 네가 모래성을 쌓을 때 난 인맥을 쌓고.
Wow.
사는 게 고답이구나.
뭐?
It's true.
고구마 100개는 먹은 것처럼 답답한 인생. 그래도 조금씩은 즐겨주는 게.
스트라이프 좋아해?
한산? 좋아하지. 같이 마시다 갈까?
말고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
슈퍼 열렸어.
어?
어머. 와.
He affected her though.
Yeah.
I'm feeling potential romance between those two.
마침내 무대에 선 은결이.
Yo, they got a bunch of fans.
You think money?
Yeah.
은결이의 공연 영상이 윤동진 가수가 소속해 있는 엔터테인먼트 손에 들어가게 되고
Kelton John?
Oh, yeah.
I see it.
No, that hit me. I was like, damn.
처음 밴드를 시작한 이야기를 나누는 윤동진.
밴드 이름이 첫사랑 기억 조작단.
Oh my God, what a name.
그때는 뭐 홍대 어디 어디에서 오른손에 학보를 들고 서 있으라 뭐 이딴 식으로 만났거든요.
And Hongdae. Oh.
지금의 오마주 사장.
모든 걸 듣고 있던 오마주 사장.
주는 월척을 낚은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여기 마스크 끼네 한번 보세요. 뭐 서브 보컬이라서 파트는 별로 없는데 음색도 unique하고 보시다시피 physical도 훌륭하고 얼굴도 웬만할 것 같고요. 어때요?
이 마스크는 컨셉인가?
뭐 괜찮은 마케팅 같지 않아요? 이렇게 벗겨보고 싶어지죠.
Interesting. That's true.
이제 슬슬 이별할 때가 온 것 같다. MJ엔터에서 연락이 왔는데 윤동진이 해외 투어할 때 함께할 support 밴드를 물색 중인가 보더라.
그런데요?
파이나인이 물망에 올랐단다.
와.
스파이나인.
오마주 사장이 여기로 온다고 했다.
We're gonna be famous.
And he can't leave his family. That's another thing. That's an interesting turn. What is he gonna make? What decision?
형 근데 오마주가 누구예요?
Oh, <laughs> they're like, I don't know who that guy is.
기쁜 소식에 축하 콜라를 하고 있는 이때
교통사고 났어. 석유경찰서로 와.
사정이 생겨서 먼저 가볼게.
아니 저놈은 사정 사정 저거 이씨.
Oh yeah, they don't know yet.
전 집주인 아줌마와 교통사고가 난 아빠.
뺑소니에요 이거.
You're right. She did.
She hit him and ran?
깨진 물건이랑 그 치료비 그거 물어내겠다잖아요.
운전자 이 사람이 아닙니다.
Oh, it was her son.
사람이었어요.
놀라 가슴 안고 도착한 아들내미.
사고라고 들었는데 구체적인 정황이 어떻게 돼요? 아빠가 피해자인가요? 아니면 가해자인가요? CCTV는 확인됐나요?
이분 차가 아버지 가게 창고에
But I love that he's smart. He asks all the right questions.
이분 차가 아버지 가게 창고에 들이받았는데 이분은 자기가 운전했다고 하고 아버지께서는 이분이 아니라고 하시는 것 같고.
Oh my God.
학생이 한번 물어봐 줄래?
Oh, the son.
아버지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셨대요. 도망친 운전자는 아주머니가 아니라 남자였는데
Dude, just look how sus she was just now. He's saying it was a guy that ran off. It wasn't her. And she's like,
Still covering for her son.
Yeah.
To this day.
That's a hard decision.
도망친 운전자는 분명 아주머니 아들이었다.
야! 너 지금 누구한테 죄를 뒤집어 씌워!
조용히 좀 하세요 좀!
지금 나 연맥이라고 저러는 거라고요 지금!
그렇게 모든 진술이 끝나고
No, she got away.
Her walking with her head up high is still interesting.
Wow. She look at her walk away with her head held high like that.
끝까지 아주머니께 할 말을 하는 아버지.
God, the screaming is so annoying.
모두 가도 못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진짜!
병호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겠다고.
지금 나 맥이니? 왜? 모르시는데 왜 멈추니?
Ooh. Because he said bitch at the end.
Oh, does Dad know his son was the fire?
Yeah. Yeah.
Well, I understood that look. Yeah.
Translate it.
Nah, he cuts ass out, boy. I know he cuts ass out.
This little fucking at the end, bro. I know he just disrespected the fuck out of her.
오늘 보니 아주머니는 변한 게 하나도 없네요. 우리 집에 화재가 났던 날에도 아주머니는 진실을 알고도 모른 척했고
임대차 보험 뭐 어쩌고로 고소를 하든 이리시를 하든 마음대로 하시고
병으로 이렇게 만든 건
It's you.
바로 아주머니입니다.
Oh, you a bad parent. That's what he said.
과거의 상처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고
그냥 조용히 넘어갈 순 없었어?
No.
I'm tired of letting her win.
Yeah, that's actually fair. One thing that we couldn't do anything back then, but
물건값도 병원비도 전부 물어주신다잖아.
because she has to now.
가만히 있으라고? 6년 전처럼? 방에 있는 사람들 말은 아무도 들어주지 않으니까 그냥 조용히 있으라고? 그때처럼?
Hey, I'd be mad too, bro.
말없이 당해줘서 우리 가족은 행복했어? 아빠는 안 행복했어.
Damn.
너희한테 미안했어. 아니라고 화낼 걸 가만히 있지 말 걸 계속 후회했어.
우리 가족을 위해서도 병우를
Should have fought.
이런 아버지의 모습에 밴드를 관두기로 결심한 은결.
빠지겠습니다. 니들끼리 하세요?
아, 은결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사정이 있어 빠져야 될 것 같다고 했지.
넌 새끼 음성인식만 하냐? 말에 건방이 실렸잖아.
He warned you guys.
He did, but still.
말 나온 김에 묻자. 그놈의 사정이란 게 대체 뭐냐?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Family.
음악보다는 학업이, 학업보단 가족이 우선이라고.
그래서 이제 가족의 품에 안기십니까?
네.
마침 공연 날에 아버지가 재산 나눠주신대?
그럼 공연에서 빠져도 되나요?
이 새끼가 근데
Oh, nah, I'm out the band. Nah, fudge this.
저 새끼 마음에 안 든다고 했지? 혹시 니들끼리 되나 해봐라. 엿먹이는 거네? 타이밍 각주고 있다 초치는 거야? 그만하라고.
Dude, why is this guy an asshole like this, dude?
좀 하라고 이 새끼야! 야!
우리 가족을 죽일 뻔했거든요. 혼자 음악한답시고 깝치다가 불이야 소리도 못 듣고 살려달란 말도 못한 형을 내팽개쳐두고 나만 즐거웠거든요.
Oh, he's telling him. He's using his words.
아무 말 안 하길래 다 잊은 줄만 알았는데 선명하게 남아있더라고요, 상처로. 잊은 게 아니라 금기였더라고요.
Oof.
여기서 더 즐거워지면 위험해서요.
And that's why he always quits music. How you feel, drummer? You got something to say, drummer?
Damn, that's a tough scene.
꼭 이 타이밍이었어 했냐?
Timing!
남의 밥줄 끊기 전에 네 탯줄부터 끊어볼 생각은 안 해봤어? 18이면 끊을 때도 됐잖아 이제. 물론 너 없이도 할 거야. 근데 한 번은 기다려줄게.
He's the nicer one. Yeah.
그렇게 독서실로 돌아온 은결이를 기다리고 있는 엄마.
간식 들고 몇 번 왔었어. 여러 번 자리에 없더라 너.
Oh.
So much for school coming first.
많이 떨어진 은결이의 성적.
담임 선생님한테 문자 받았어. 성적 많이 떨어졌다며.
내 방 뒤진 거야? 왜 안 하던 짓까지 하고 그래?
궁금하지만 묻지 않을게. 네가 말해줄 때까지 기다릴게.
This mom's so sweet.
She's a good mom. You gotta tell her now.
아빠는 몰랐으면 좋겠어. 엄마는 아빠가 지금보다 더 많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근데 아빠한테 네가 행복이야. 아빠의 자부심이야. 넌 아빠의 자부심이야.
It'll make him feel even worse.
다시 돌아올 거지? 금방 방학 끝내고 예전으로 돌아와 줄 거지?
But what if this is who he is?
숨이 막히는 엄마와의 대화에 숨통을 찾기 위해 도착한 이곳.
Oh. Grandpa.
Aw, he misses the time when he learned to play the guitar.
It's the only time he felt free. Yeah.
I'm like, kid, what are you doing crying in front of my house?
Why are you
어색하다.
I had a party.
너도 우리 딸 좋아하니?
실은 여기 이 자리에 비바뮤직이라고 악기점이 하나 있었거든요.
비바뮤직?
네. 거기 주인 할아버지랑 시내에서 자주 놀러 왔었는데 지나던 길에 문득 생각이 나서 한번 와봤어요. 그럼.
설마 네가 하은결?
Was that her dad? Oh!
Oh, he talked about you.
Oh, the guitar. What? He still has the guitar for him.
아버지를 떠나 보내던 날 울고 있던 은결을 보았던 핑크레이디.
잘 컸네. 잠깐 들어올래? 너한테 줄 게 있거든.
Stop.
The guitar!
안으로 들어오자 울려 퍼지는 첼로 소리와 눈에 띄는 한 사진.
딸이야. 첼로 전공하거든. 너랑 같은 18살.
Cello. Does she ever act like she's deaf when she's around a deaf boy?
할아버지랑은 어떤 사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딸이야. 고2 때 유학 가서 줄곧 미국에 있었거든. 그 양반 부고 들을 때까지. 열어봐.
은결이에게 기타를 남겨두셨던 할아버지.
들어보고 괜찮으면 저 네가 탐내는 저 기타 준다.
진짜요? 진짜 저 기타 쳐주실 거?
들어보고 괜찮으면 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응?
틈틈이 들여다보면서 관리해줬으니까.
Oh, she's been taking care of it.
두 양반이 변호사 통해서 꽤 멋진 말을 유언처럼 남겼던데. 들을 준비 됐니?
Don't make me cry.
그 아인 기타에 말을 거는 방법을 알고 기타로 세상에 말을 건넬 줄 아는 내가 만나본 최고의 기타리스트였다.
Oh.
Well, shit. Now you have to play. Come on now.
마음에 드냐?
원래 주려고 했어. 지금 정당
Yeah, I like the answer.
채찍 날리고.
정말 힘들게 결정했는데 또 사람만 흔들리게 하잖아요.
내 가슴이 뛰는 인생과 아빠의 트로피가 돼주는 인생.
Nah.
어느 쪽을 선택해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동전이라도 던져보든가.
그 무대가 네 동전이라고 생각하고 던져보라고.
He really came back from the afterlife with some advice.
그 길로 곧장 밴드로 돌아온 은결.
I'm back. Don't want to talk about it.
Talk about it. He's gonna walk in like nothing.
I'd at least swing at the drummer, but I'm gonna keep.
Verse부터 해볼까?
It sounds so much different with him involved.
He loves playing guitar, dude. He loves this shit.
평화롭게 학교 복도를 걸어가고 있는 윤청아.
Oh shit. Who's about to get this bucket full of color?
그녀는 이 나쁜 년들.
Time to be bullies, of course. Look at his foot all out there like that.
어떡해.
야, 너 정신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지?
Thank you. The A. U.
괜찮아?
Oh!
Really say sorry? What the hell? You spilled this thing all over her and knocked her hand away?
She's deaf.
야, 너 사과를 똑바로.
She's deaf. She's deaf.
<laughs> I like her, girl. Yes, she should have said sorry, but this other one, fuck off me.
다 젖었네.
너 미술과 윤청아 맞지?
That name.
Does she not speak?
전설의 밴드 티셔츠를 받은 세경.
Is it Kurt Cobain? Okay, dude.
오늘도 천사를 보기 위해 몰려든 남학생들. 그 사이로 나타난 스트라이프 빤스맨.
세경이 너도 밴드 좋아하는구나. 진작 말을 하지 그랬어.
Yeah, same shirt.
밴드. 최세경, 나중에 우리 밴드 공연 보러 와줄래?
한편 감기에 걸려버린 메인 보컬.
You gotta be kidding me.
Ew. Oh no.
So he's gotta sing. He's gotta sing.
아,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오잖아요. 형, 오늘 공연은 할 수 있겠어요?
He's gonna be an amazing singer, isn't he?
잠시 후 약을 사온 은결이를 보게 된 아줌마.
형, 무슨 약 주다 드세요, 형. 약사쌤이 그러는데
What is that woman doing?
운이 좋으면 금방 목소리가 돌아오기도 한데.
Why? She's so nice.
잠깐 들고 있어봐.
Why are you smoking? What kind of vocalist smokes?
Yeah.
Oh no, is she gonna take a picture?
그만 처먹어 이 새끼야. 좀만 더 줘, 좀만. 필요해 빨리 해.
It's obviously over the counter stuff.
Oh, God. Her son's a drug dealer.
그날 사고의 진범을 밝히기 위해 경찰서로 온 아빠.
얼굴이 선명하게 찍혔어요.
Uh-oh.
아주머니, 아들 지금 어디 있는지 아시죠?
Probably not doing drugs like his son. You talk so high and mighty, and yet your son's smoking cigarettes and doing drugs. Watch.
I saw your son smoking today.
내 아들 인생 말아먹으니까 좋아?
시원해 이제?
She's coming after yours.
넌 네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로 잘난 것 같지? 네가 막 엄청 잘 키운 것 같아 자랑스러워 죽겠지? 근데 그런 아들이 지금 어디서 뭔 짓을 하고 다니는지 아냐? 앞에서 모범생인데 연극하면서 뒤에서는 클럽 다니고 술 먹고 담배 피고 약 처먹는 거 알긴 아냐고.
Pretend. Was he doing any of those things? No.
걔가 세상 누구보다 널 무시하는 게 바로 네 아들이야. 알아?
That's assault. That's assault. That's assault. That's assault. That's assault. She put her hands on me.
저 사람 방금 뭐라고 한 겁니까? 뭐라고 했냐고요?
That's assault. She just assaulted. You can't put your hands on me. I have a witness too. The interpreter is my witness.
네가 가라, 보컬.
저요?
아니 없어. 저 음치들을 마이크 앞에 세울 순 없잖아. 계속 나 backing 해줬잖아. 할 수 있어. 아니, 해야만 돼.
Yeah, he does look bad.
그렇게 마스크를 벗고 보컬로 무대 위에 서게 되는데
That was a pretty good let's go for having a sore throat.
Yeah, they faded out the music.
Yeah, it was a fantastic job in the production team. He's singing his goddamn heart out.
Look how happy he is. Like, just look at your son.
두려웠던 그 순간이 마침내 찾아오고
너 나한테 거짓말했어.
내가 다 설명할게.
너 날 속였어. 무시했고 아빠 바보로 만들었어.
오늘 공연만 다 끝나면 다 말할 생각이었다고.
무슨 말?
I'm not gonna be a doctor.
음악이 하고 싶어.
너 지금 방황하는 거야. 공부가 힘들어서 잠깐 한눈 파는 거야. 이거 네 진짜 모습 아니야.
아니, 아빠 마음엔 안 들겠지만 여기서 본 내가 진짜 나라고.
클럽 드나들면서 술 처먹고 담배 피고 약 먹고 탈선하고 그딴 게 진짜 너라고?
누가 그래? 내가 술 먹고 담배 피고 다닌다고?
You would believe the landlady?
Come on.
He's a good kid.
일단 집에 가. 가서 얘기해.
Oh, does he not believe him on this part?
여기 네가 있을 건 아니야.
싫어, 안 가. 이제 저는 아빠 트로피로 살기 싫어. 나 통역사가 아니야. 화재 경보기도
천사도
너 그럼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네가 나를 보물라고 생각했다면 어떻게든 설득했어.
It isn't his job to convince you.
그래야 이게 가족이지. 뭘 어떻게 설득해? 어차피 듣지도 못하는데.
Okay, all right, okay, all right. Whoa, you're not apologizing immediately. Okay, you definitely should have apologized immediately.
아빠에게 상처를 준 자신이 너무 밉기만 한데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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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do that. Don't do that. Don't do... Just play it. Don't destroy it. Just play it.
It hurt nobody! Bro, come on.
내 어디선가 나타난 또 다른 달빛.
Oh, wait, what the fuck? There's two moons.
쌍 달빛과 함께 나타난 라비다 뮤직샵.
Was old man a wizard the whole time?
기타를 들고 안으로 들어서자 뒤에서 나타난 이 샵의 주인장.
Who's this?
어서 오세요, 손님.
This is young Beethoven?
전 이 가게 마스터.
네, 제가 알고 있던 비바뮤직이랑 너무 똑같았어.
아, 비바뮤직. 여긴 라비다 뮤직.
Oh.
Viva la vida, baby.
All right.
아, 혹시 그 기타 파시려고? 손에.
아, 예, 이거. 예.
구현할 자신 있어요?
네.
No.
얼마나 받을 수 있죠?
This is the old man, no?
나머지 추후에.
Wait, the rest?
이 전표 절대 잃어버리지 마셈. 그럼 곤란해지셈.
Oh my god.
알겠.
Oh, he's definitely gonna lose it.
Yo, without a doubt.
이상한 아저씨를 뒤로 한 채 밖으로 나오는데
It's daylight.
What?
It was nighttime when we went in.
What happened?
Oh no, when did they send him?
Oh, no, he just went back in time.
당황해하는 이때
That's the rock star guy. That's the rock star guy.
95. <laughs> So long ago.
I know.
윤동진 씨?
Oh. Oh.
I didn't say it. I wish I did.
아유, 일찍 오셨네요.
Wait.
What?
저는 밴드 첫사랑 기억 조작단의 frontman 하이찬입니다.
What?
허, 이, 찬? 아빠?
Oh, that's his dad's name? Oh, that's his dad?
아빠가 말을 한다.
So an accident.
Twist! Damn!
This shit just got interesting. End of episode 2 is really like, dude, I needed this. I needed the end of this episode.
The cello player is the lady that gave the Ice cream shop girl in the as the pass.
guitar to. Her, yeah.
B plot that we were following the whole time is probably, is it him and his parents? Is that what's going like?
I thought it was so crazy, bro. I was gonna cut out the video, bro.